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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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구
옷장에 숨겨놨던 람보 옷을 다시 꺼내 입었으면 모두 살릴 수 있었다.
출구 제발 돔저경님 저 살려주세요. 돔저경님 저는 죽이지 말아주세요. 아 제발 제발. 아 진짜 싸움같이 좀 싸워.
우리 한번 저거 위대한 도전 한번 하자.
랩 그래 그래.
랩 가자, 랩. 랩 가서 지금 뭐 다 그냥 뭐 6레벨짜리 이런 거 다 끼고 랩 가서 다 죽여버려.
그러면은 갑바랑 그거 추천받습니다. 그거.
됐다. 나 지금 다 됐다. 힐도 다 했다. 다 뒤졌다 이제.
<laughs>
저녁은 지옥에서 먹는다.
제 목표. 자, 그래.
원래 이렇게
우리 목표 20만원 이상 챙겨서.
아 20만 원 이상은 그냥 들어가자마자 챙긴 거야.
아니지, 100만 원 이상 챙겨서, 100만 원 이상 챙겨서 나가기.
100만 원이야, 100만 원.
최대한 우리 존나 변태같이 해야 돼. 존나 숨어서 변태같이 하자고. 야, 씨발, 여기 옷도 궁금해.
야, 우리 사선에 안 걸리게, 조심해서.
어.
야, 소리 들려.
뭐 말씀 드린다.
이거 애들 어디 쏘는 게 좋아요? 그냥 가슴팍 쏘면 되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잡았어?
한 번 잡았고.
라이트다. 어, 열렸다. 이쪽 열렸다.
야, 뒤에 있는 분도 열린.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남은 시간 29분.
오케이.
우리 좀 이동을 할까? 어떻게 할까?
아야야, 섣부른 짓 하지 마.
<laughs>
와, 32개월, 와.
오, 근처다.
갈까? 야, 우리 여기 있으면 이제 안 올 것 같아, 애들. 어그로 끌어도 이제 안 오잖아. 우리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여기서 전보해야 됨. 와요.
형 그 방 안쪽 구석에 보면 스위치
나가지 마세요.
야, 다들 존버하지?
킬 수 있어. 그거 키면 레이더들 스폰하니까 해보자.
방 구석에 스위치? 어디 있는데? 어디쯤에 있어요, 스위치?
이미 눌렀어.
아, 눌렀어?
지금 김도 공포영화에서 사람 화나게 하는 <laughs> 사람 공포영화에서 사람 화나게 하는 역할.
<laughs>
<laughs>
어그로 끌 거면.
뭐야.
내가 했어, 내가.
뭐야, 뭐야.
내가 어그로 끌었어.
말을 하고 해.
아, 무서워. 야, 우리 이제 나갈까? 우리 나가야 돼.
방금 그 소리 방사능에 노출됐을 때
알았어, 알았어.
출구를 찾지 않으면.
나는 소리 아니야. 방사능에 죽여버린 친구의
죽여, 죽여. 죽였어? 앞으로 빠져, 앞으로 빠져, 앞으로 빠져, 앞으로 빠져.
나 탑승.
이 게임 총은 언제
와. 태준아, 아니,
<laughs>
가자. 눌러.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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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나갈 거야, 나.
3, 2, 1.
예.
야호!
탈출.
살았다! 탈출!
탈출.
야호! 좋았어. 야, 가만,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번 판 김도가 한 것 도망가기, 템 먹기, 어그로 끌기, 팀원 죽이기, 안 좋은 flag 세우기, 겁먹기, 문 닫기.
이 긴장감.
한 번 더 갈까? <laughs>
아, 예, 나 지금 정신이 혼미해서 그냥 scav나 한 판 하고 나는 갈 거야. 아, 씨, 사람 있다, 나는. 어? 어? 이 녀석!
<laughs> 진짜. 어? 아! 아, 존나 잘 싸워, 씨.
자, 벌어 가자. 각자 20만원씩 벌어 가자. 아, 20만원이 뭐야? 20만원이 뭐야? 각자 100만원씩 벌어 가자.
100만원씩 100만원씩 벌어가지.
100만씩 벌어가자. 100만씩.
100만원씩 벌어 가자.
자, 우리 어제 그 장소로 갈 거야?
어. 야, 소리 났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Ceasefire.
자동, 자동, 사선 조심해, 사선. 나 여기 있어, 여기서.
어.
뭐야 이거?
사람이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문 열고 들어왔다.
어, 보여, 보여.
어, 뭐야, 뭐 죽어갔어.
벽 너머로 뭐가 나왔는데? 나 좀 먹을게, 이제.
하나 생겼어. 어, 먹어봐, 이제 먹어.
여기 벨 있다고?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어.
맞네. 이거 나한테 온 택배 같은데?
Something on your mind! 들어온다! 두 명, 두 명! 한 놈 잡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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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복도 좀.
Reloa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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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oading!
하나 잡았어.
어, 보인다, 보인다!
나 치료 중, 나 치료 중.
먹어줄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한 명 다운! 잡았어, 잡았어, 다운!
잡았어.
잡았어.
됐어.
Good, good.
어.
김도의 기벽 산실금, 이따금 화총질을 한다.
문 열 개.
헛욕심, 괜한 욕심을 더 부린다.
예. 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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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어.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레이더, 레이더.
오케이. 컷, 컷.
다운!
피쳐. 맞았어, 피쳐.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기다려, 내가 잡을게. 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문 밖에, 문 밖에, 문 밖에, 문 밖에.
어!
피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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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쳐.
맞았어.
피쳐. 잡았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어머, 어머! 아!
다운! 자동 거 좀 챙기자, 가능한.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지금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우리 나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지? 4분, 4분.
4분! 좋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전진!
자, 나오면 그냥 무조건 대응하면서 쏴 죽여.
어?
빨간 띠 안 차고 있는 새끼 내가 다 터트린 거야.
어?
우린 할 수 있어.
어?
직진하면 되지.
몰라.
왼쪽이야.
아니, 들어간다. 여긴가? 엘리베이터 어디야? 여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눌러, 눌러.
얼마나 걸려, 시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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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김누 뒤봐. 내가 뒤 볼게, 뒤 볼게. 뒤 봐, 뒤 봐, 내가 뒤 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뒤에 보고 있어, 뒤에 보고 있어. 아, 보고 있어. 열렸다, 열렸어, 들어와, 들어와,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laughs> 나왔어, 진짜. 씨.
와, 나 SA58 full modding.
야, 야, 한 번 더 가자.
큰 차이 나요?
아, 묶고 가.
아, 그래? 헬멧이 5만 넘어?
한 번 더 가자. 야, 묶고 더블로 가. 어떻게? 랩 한 번 더 갈래? <laughs>
아, 나는 오늘 정신력이 이제 다 있어.
여기까지?
나는 미안해, 진짜.
그래.
아이, 나 심장 터질 것 같아, 진짜.
<laughs> <laughs>
아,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인?
네, 이게, 예.
고생했어. 들어가셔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동님, 둘이서 한 번 더 갈까?
아. <laughs> 내 뭘 둘이서?
<laughs>
아, 내 알뜰말뜰님 만원 고마워.
자신 있어?
아니, 뭐
자신 있어?
자동의 자동이 생활
모르겠어. 지금 약간
가겠다고?
빨간 똘투와 김.
저거, 지금 아드레날린 중독.
그럼 내가 빠질 수 없잖아.
가자, 가자. 나는 갈 거지.
아이. 올라갈까, 그러면? 야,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내려가는데 없냐? 여기 어떻게 내려가지? 올라가서 내려가 볼까? 어, 이거 너무 무서운데?
발소리.
나야, 나야.
지금 맨 뒤에 자동님이지?
어, 나야, 나야.
야, 뒤에 문 닫을게.
책상 위에 있대.
어! 누구야?
뭐야?
왜 날 죽여?
어!
아.
어, 미안해.
뭐야? <laughs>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왜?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진짜. 내가 다 챙길게.
왜 그래, 쟤한테.
아, 이거 어떻게.
괜찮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지금 어쩔 수 없어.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그냥
아,
어쩔 수 없어 지금.
들고만 나와줘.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들고만 나와.
죄송합니다.
까빠랑 총만 들고 나와. 총 하나, 총, 야, 그 탄창이 3만짜리거든. 탄창만 들고 나와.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 자동. 내가
미안함 다야?
진짜 미안해.
미안하면은 다 저거 되는 거야?
내가 다음에 뭐라도 줄게, 내가.
<laughs> 미안하면은 뭐, 있는, 없는 죄가 되는 거야?
실수인 척하고 똘삼까지 죽이면 만원.
야, 고기나 먹자. 고기 먹자.
응, 다음에 고기는 내가 산다.
고기 먹으러. 고기 먹으러 가자.
내가 고기 쏜다.
내일 고기 먹자.
에버 탑승.
탑승, 탑승.
눌러. 버튼, 버튼, 버튼 눌러, 버튼. 아.
자동 나왔어. <laughs> 나왔어. 위에는 잘 수습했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왔어?
나왔어.
야, 나 지금 약기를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
제 자동을 약기런이라는 사진 그곳으로 내몬 것은 나의 잘못이다. 책임감을 느낀다.
존나 무서워. 살았어, 살았어. 살았으면 되지 뭐.
자, 아까 거기야.
아까 거기
우리가 아까 갔던 데로 가면 돼 그냥. 가자.
자, 김도님.
응.
아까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파밍할 때는 무조건 파밍한다고 말해. Farming, farming, farming. 나 파밍한다 그러면.
뒤에 문 닫는다?
아니, 자동님 있어 밖에.
아까랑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음?
나간다.
아이고 깜짝이야.
길이 있어?
발소리 들림?
조용.
뛰어노는 소리.
온다, 온다.
멈췄어.
위에 있는 거 아니야? 그 우리 왔던 길.
우리 인데 있다.
아!
와, 뭐야?
핵인가?
아, 핵이다 이거 이 새끼. 이거 말이 안 돼.
아씨.
핵이다 씨. 이거.
핵이네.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제가 만약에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아니면 뭐 이렇게 좀 봐서 이제 빼꼼해서 위치를 확인하거나 뭐 수류탄을 던지거나를 했겠지. 근데 막 뛰어와서 그냥 드드드 하면은 이게 뭐 당신이 신이라는 거야?
감사합니다.
어? 아, 그렇다. <laughs> 야끼런 가자. 야, 세 명이서 야끼런 하는 거 보고 싶다 시청자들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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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씨발, 체력만 채우고 와. 체력만.
체력 채우고 우리 야끼런 하러 가자.
마크방 옆방이야 이거.
마크방.
그 마크방 아랫집이야. 이거 꼬리방이야. 꼬리도.
야, 나 헬기로 간다. 헬기에서 만나자.
털렸다고?
감자.
아이고, 아이고.
좋아.
뭐야 이거 비싼 거임? 오 뭐야? DVL 얼반? 뭐지? 자, 여러분.
마셔요?
저는 나갈 거예요. 야, 나 맨홀로 갈 거야. 안녕.
오, 뭐야, 대물저격총이야? 총소리.
야, 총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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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 저 안으로 들어가자. 저 안으로 들어가자. 발소리, 발소리. 온다, 온다. 야, 자동 똘삼 거기, 거기, 그 구멍 내가 보는 구멍 거기 있어, 거기.
개 많다, 개 많다.
잡았어, 잡았어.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어디, 니도 어디 있어? 건물 안에 있나?
아,
건물 안에 있어, 건물 안에.
아! 나! 나니! 나니!
죽었어?
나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
자동을 구했어야 되는데 나는 파밍이나 하고 있고 쓰레기 같은 녀석!
아야야.
살인마가 우리를 노리고 있어. 절대 죽지 마.
김도 어디 갔어?
나 나왔어, 밖에. 트레일러 옆으로. 오, shit! Shit!
김도님.
혹시 붕대 있어, 붕대? 똘삼?
없어. 없어, 없어. 아, 나 사망. 김도님, 살아남으세요, 꼭.
고생들 했어, 이따. 김도님 파이팅.
나는 살 거야!
파이팅.
살 거라고! 저기 출구가 보인다. 출구가 저기 있어. 똘삼 자동 날 잘 봐줘. 출구가 저기 있어. 나갈 수 있어.
어서 탈출해.
젠장.
갈 수 있어.
출구가 저기. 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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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구
옷장에 숨겨놨던 람보 옷을 다시 꺼내 입었으면 모두 살릴 수 있었다.
출구. 제발 돔저경님 저 살려주세요. 돔저경님 저는 죽이지 말아주세요. 아 제발 제발.
나는 지옥에 가야 마땅해. 맨홀로 한 발 한 발 착실히 걸어가며.
그의 단말마. <laughs> 죽었어. 진짜 죽었어? 진짜 죽었어.
죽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